네.
자, 얼마 찍는 겁니다. 자, 첫 페이지. 첫 페이지 2번 틀린 분이 계십니다. 안타깝습니다. 됐습니까?
숫자 맞았어요.
2번, 6번은요?
숫자 맞았어요.
6번은요?
제 몇 항 아니었죠?
자, 6번 다 넘어갑니다. 자, 첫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둘째 페이지에 갑니다. 둘째 페이지에 9번. 규리님 둘째 페이지에 몇 번 틀렸습니까?
13번이요.
자, 9번, 13번 갑니다. 9번 13번. 쉬운 거, 어려운 거 모른다.
9번 안 해도 됩니다.
9번. 9번 왜 안 해도 됩니까?
그것도 제 메타 아니에요.
숫자 맞았어요.
제가 맞습니까? 자, 13번요. 13, 14, 13, 13.
말했네.
딱 가봐야 되겠죠? 아, 13도. 13번 가봅시다. 아, 추워요. 얘기를 해야지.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어떻게 했어요?
자, 한번 봅시다. 제 바로 좀 잘해야 됩니다. 잘해야 됩니다. 제1항부터 6항까지 합의해 10항까지 합의, 인터에서 N항까지 합구하라 돼 있네요. 얘는 그죠? 그냥 뭐, 그냥 식, 그냥 연립 방식 푸는 겁니까? 맞습니까? 일근 생각할 때는 제6항까지의 등차수열에 합 적으면 되는 거 맞죠? SN에 그것을 2분의 항수 몇 개죠? 6개죠. 맞습니까? 첫째 항 모르니까 2A 되는 거 맞습니까? N- 항이 몇 개라고? 5D. 5D 이게 지금 얼마라고? 108 되는 거죠. 똑같이 밑에 2분의 1항부터 10항까지네. 그러면 뭐 어떻게 되지? 항수 10개 2A 더하기 9D입니까? 이게 뭐라고요? 300. 연립 방식 풀어서 뭐라고? A와 N 구하면 끝나는 거 맞습니까? 저걸 한 번 더 해보시고 그렇게 말씀드리면 되겠고. 생을 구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한번 구해보시고 답지를 한번 펼쳐봐야 되겠네. 그런데 새로운 시도도 하나 해보자. 13번, 13번 뭐지? 13번. 아, 이게 되고, 나중에 3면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우리 다 이렇게 풀었다. 맞습니까? 답 나오고 있습니까? 귀가 손이 멈춰있나? 이 지금 손 열심히 지금 풀고 있습니까? 아, 렌즈를 새로 하나 사야 되는데 250만, 260만 원. 그걸 하나 사고 싶은데 가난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260만 원. 렌즈를 하나 사야 되겠는데.
그랜저 산다고요?
아니, 그 렌즈,
렌즈, 렌즈, 렌즈.
아, 그랜저.
that 렌즈를 사고 싶다고. 그 렌즈. 아주 그것도 명품 사면 안 되고 중저가 브랜드 중에서 중저가 브랜드가 그렇답니다. 자, 규림 답 나왔습니까? 규림 답 나왔습니까? 그래도 또 안 나옵니까?
네, 나왔어, 나왔어.
나와집니까? 자, 그래 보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죠. 우리가 조금 열심히 공부하신 분이죠. 이게 지금 등차수열의 합이네, 맞습니까? 등차수열의 합 SN을 적어보면, 그죠? 일반적으로 이게 뭔다? A의 n제곱 더하기 B의 n, n이 한 2차식으로 나왔습니까? 상수항이 없는 게 일반적이죠, 그죠? 되십니까? 이런 문제 구조상 이게 만약에 둘째 항부터 등차수열이면 상수항이 존재하게 돼 있죠, 그죠? 대충 아는 척 그렇습니까? 근데 그런 이 문제는 이게 아니겠죠. 그 틀지 뭐 틀지 않고 이런 겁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연립 방식을 푸는 게 좀 더 손쉬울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그래서 뭐 이러면 N 6제곱가 되죠. 맞습니까? 아, 산수가 되겠나? 6, 6, 36A 더하기 그죠? 6B 이게 뭐라고? 108. 아, 6으로 나눠지면 좀 편하게 되지겠네. 10항까지네. 하지 뭐. 100A 더하기 맞습니까?
예, 12.
10B가 뭐라고? 300. 야, 맞춰놨네. 풀마 AB가 바로 나올 수 있겠다. 한 번 더 하시고 나오는지. 아, 확인을 안 해봤다. 안 민규 답 나오지? 지들아, 요게 조금 더 빠를 수 됩니까?
네, 다음
이게 쌤도 우리 주관식인데, 주관식이나 이게 학교 시험에서도 좀 이게 문제가 보면 편하지 않습니까? 좀 배점이 낮은 거는 다 맞겠죠? 이게 안 통할 수 있습니다. 예 좀 만들면서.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모의고사 기준으로도 뭐라고 한 17번대 이전 되겠습니까? 객관식을 주관식에서는 뭐 한 25번대 그 앞에 있는 문제잖아요. 100명 다 통합니다. 되겠습니까? 근데 이 문제가 말이죠. 모의고사에서 뭐 19번이다, 뭐 27번이다. 그러면 뭔가 함정일 수 있다. 즉시 풀어봐야 되겠습니까? 그러지 않다면 가볍게 어렵게 풀 때는 여기 훨씬 빠르겠죠. 그죠? 다음 나오는 거 맞습니까? P가 0 나오나요? 그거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된 거 맞습니까? 다음은 14번입니까? 아, 우리 원래 방송 30분간 찍는데죠. 이게 좀 짧습니다. 좀 시간이 안타깝네요. 자, 저렇게 우리 규리 얼굴이 선명하지 않네. 이 포커스가 좀 포커스 잘 잡아줘야 되는데 카메라 렌즈를 더 좋은 걸 써야 되는데, 그죠? 그죠? 보겠습니다. S. 아하, 봤습니다. N에 관한 2차식이면 얘 반드시 바로 N은 등차 수열이 확실하다. 됐습니까? 요거는 설명 들으시면 됩니다. 굳이 함정은 맞아요. 이 쌤도 다 설명하지요. 어느 생각이 듣고 있다?
안 되고 있습니까? 현우쌤 설명하지요?
예.
그죠?
가지고
누가 그죠? 한성호 쌤 거. 쌤 설명하지요? 굳이 뭐 여기다 굳이 N 한 박적이 됐습니까? 아유, 안 그치? 그 잠깐 대적해 2A 더하기 N-1D 그죠? N 마이너스 1D 이게 딱 전개해보면 이게 N가 이 자식 딱 되지 않습니까?
예.
상수항 없는 꼴 되지 않아. 전개보면 되는 거예요. 되지겠죠?
예.
전개보면 해보시면 됩니다. 아니, 안 그러면 너무합니다. 저기 이제 하하 이거 하필이면 상수항이 딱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A1이 뭐라고 밝혀놨네. A1 A1과 A9을 밝혀놨는데 되겠습니까?
예.
이게 뭔가 첫째 항부터 등산수에 아닐 수 있다 그런 말 아니겠어요? 보니까 맞습니까?
예.
그래서 항상 A1하고 S1하고 똑같죠, 그죠?
예.
그러면 얘는 보니까 저 뭐라 적는다 여기다. 그래서 S1은 뭐라고 A1 이건 되지겠죠?
예.
1 대입하니까 뭐죠?
A
1 더하기 A 더하기 B 이게 뭐다 지금 5이 되겠네.
5
되겠습니까? 뭐 S9가 뭐라고? 10이라는 자, 문제 볼게요. 당연히 S9는 A9에 A9, A9. A9는 당연히 여기 숫자 써놨으니까 같이 빨리 풀어야 돼요. 뭐라 이거?
S9 빼기 S8 S9 빼기
S10 빼기 뭐라고? S9죠. S9 빼기 뭐라고? S8. 맞습니까?
예.
9, 8 산수에서 산수하면 되지, 그 맞죠?
예.
이게 답안지 풀인 것 같아요. 되겠습니까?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푸시면 이게 몇 번이죠, 이게?
4번.
14번.
14번. 그래서 대주 한번 산수 한번 더 해주시고, 그래서 그렇게 시험 더 확인해 주시고. 자, 우리 규리스쿨이 열심히 움직입니다. 아, 좀 더 이 렌즈가 좀 잘 보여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좀 이제 포커스 능력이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이 포커스를 어디서 잡더라 이거? 내가 AF 이거 포커스. 아, 이게 작동 중에는 바뀌지 않네. 아이, 그죠, 그죠. 자, 규리님 답이 안 나오고 있어요. 이게 250, 260까지 렌즈 상은 바로 그냥 안 되고 있어, 안 되고 있어, 안 되고 있어, 안 되고 있어요. 렌즈가 안 되고 있어, 안 되고 있어, 안 되고 있어.
10, 4,
자,
64.
64. 규리 답이 안 나옵니까?
아니요, 풀고 있어요.
규리 숨기면 안 되지. 지금 생각이 지금 풀 렌즈를 보고 있는데 숨기면 안 되지. 그럼 얼굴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유, 그럼 얼굴이 나와야 되잖아요. 열심히 풀고 있는 현장이 나와야 되는데. 답이 이 산소가 좀 복잡하군요. 보니까 그죠?
내일은 안 입고 와도 되죠?
우리 내일 아니죠, 그죠? 토요일. 주호가 내일 지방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토요일 입어야 되는데. 아니면 내일 우리 입고 왔는데 주호 혼자 없고 이러잖아. 주호 입으려고 산 건데. 의외로 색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되겠습니까?
맞죠, 맞죠.
의외로 주호야 어울리겠다. 아싸하게.
얼굴이 화사하잖아요.
그래, 이게 내가 좀 가정별이 어려우면 내가 두 개 더 사가지고 집에 넣어드릴까? <laughs> 가족들이 하나. 좀 형편이 좀 어렵지 않나? 내가 하나 댓글을 보내드릴까 엄마한테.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주호야.
예, 알았어요.
형편 어려우면 얘기를 해라. 어울리겠는데 싸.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되겠습니까?
예,
자, 그죠? 그 샘플에서 나는 또 사실 산소가 약하잖아. 나는 10을 넣는 게 싫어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잘 풀으시면 필요 예전 저, 중간식 저렇게 푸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우리 AN 구하나도 이제 기하적으로 해봤잖아. 해봤잖아. 됐습니까?
예,
또 내리면 되죠. 내리면 되죠. 2n 되는 거죠. 더하기 A 빼기 1 되는 거 맞습니까?
예,
그래서 뭐 S9, 여기, 나, 여기, 9 구할래, 구할래. 이게 편한 건데. 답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이거 뭐 9 집어넣습니까? 9 집어넣으면 2, 9, 18 맞습니까?
예.
플러스 A 마이너스 1이 뭐라고? 12. 이거 잠깐만, 이 뭐죠?
마이너스
17. A, O, A, 마오 맞던가요?
마오. 네.
A 마오. 그 B가 그러면 되죠. 그 설명 들으셨나? 안 들었다. 한번 다시 할까요? 다시 할까요? A 1 그죠? 그 주관식 답이면, 주관식이면 그렇게 푸셔야 되겠죠. 됐습니까? 객관식이면 한 살짝 산소가 빨라야 될 거 아닙니까?
예,
특히 화단까지 더럽게 산소가 안 된다, 이거. 구쌤 한 3단까지밖에 못 외우는데 4단부터 힘들잖아, 우리가. 그래서 빨리 가야 될 거잖아, 이거. 7단 들어가면 어지러워요, 이제. 요즘은 좀. 안 해, 안 되겠습니까? 8단 잘해온다고 자랑하든지. 되겠습니까? 되겠습니까? 규리야, 그렇잖아. 뭐, 채월이가 8단 해오면 박수 치주고 해야지. 그죠? 근데 우리는 아니잖아. 좀 힘들잖아. 그래서 AN을 바로 적을 수 있잖아, AN. 그렇지 않습니까?
예,
내리면서 뭐라고? 2N 되겠습니까?
예,
더하기 A 빼기 1 하면 됩니다. 됐습니까? 이게 은하계에서 가장 빨라요. 아직 개발이 안 됐어요. 되겠습니까? 아마 다른 생각이 들어도 이보다 빠른 거 없을 건데 아직까지. 그렇지 않던가요? 아직 개발돼서 소식이 없습니다. 됐습니까? A 또다시 A. 이거 왜 S19, 9잖아. 9, 9. 9가 이게 90분의 2, 9, 18 더하기 A 마이너스 1. 이게 뭐라고 지금?
12,
이 12라고. 그러면 더 빠르잖아요. 한 번 더 하시고, 한 번 더 해보시고, 한 번 더 해보시고. 그죠? 이게 조금 더 빠르다죠. 그죠? 때로는 빠름이 중요할 수 있다. 이게 참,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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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때로는 빠름이 중요할 수 있다. 사실 이해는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인 주관식 풀이를 꼭 하셔야 되고. 될까요? 그래서 꼭, 그죠? 쌤들 강의를 꼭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한성훈 쌤 훌륭하시고, 그죠? 다음, 저 누구죠? 혈윤 쌤 훌륭하십니다. 강의를 꼭 좀 들으세요.
조금 먼저 산수를 줄일 수 있다. 되겠습니까? 규리 됐겠습니까?
네.
주한이 무지미 하고 있습니다.
네. 있어요.
규리가 혼자 이제 멍하니 있잖아. 이제 방송에 있는데 지금 뭔가 좀 어색하잖아.
그럼 주아를 출연시켜야지.
안 되면 주아가 잠시 출연해주고.
아, 쌤 그러지 마세요.
자, 요거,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갈까요? 자, 다음 페이지 가봅시다. 다음에 15번이 또 좀 애매한 거네. 15 나와, 15번, 15번. 어우, 등비수열이네요. 그죠? 당연히 얘도 그죠? 뭐 연립방정식을 푼다. 그거는 되셔야 되겠죠? 되겠습니까? 보면 이 연립방정식 푸셔야 된다는 느낌 들죠? 그죠? 역시 항 두 개가 주어져 있잖아요. 맞지요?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 뭐라고? A와 R을 구할 수 있다. 그럼 하면 되는 거 맞다. 그죠? 그건 되지겠죠. 그죠? 다머리를 많이 풀다 보니까 이제 보니까 이게 항이 몇 개 늘었죠, 이거? 세 개 늘었죠, 세 개. 바로 이게 세 개니까 R 세제곱을 집을 수 있게 되겠습니까? 그럼 바로 여기다가 뭐 48을 나눠주면 되는 거 맞습니까?
8.
8 이렇게 돼서 8 되겠습니까? 그래서 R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됐습니까?
가오.
맞아.
이죠.
세제곱을 한다 했습니까? 그건 이게 대부분 이제 알 수 없을 때는 뭐라고 이게 지금 다 양수죠, 그죠?
예.
볼때 그러면 이게 양수 알 수 되습니까? 그런 경우 됐습니까? 얘는 물론 그 자리 고민할 필요가 없네. 되겠습니까? 홀수는 되겠습니까? 풀면 되는가 아닌가요? 뭐 실수가 잘 안 되던가요? 실수할 이유가 없는데. 뭐 재 안 적었습니까?
네.
아, 저분들 재 안 적었다.
아니요.
어허, 자, 규리스쿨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되는데. 야, 이러면 규리스쿨에 신뢰가 떨어지잖아요, 규리스쿨.
존나 웃기죠.
지금 우리 믿는 분이 막 많은데, 자, 규리야, 요 답도 있습니다.
아니 대체 왜
저 연립방식 푸시면 해보시고요. 우리 규리스쿨을 믿으신 분들이 많은데, 아, 이렇게 뭐 되나? 규리스쿨 답도 있습니다. 저 한번 보시고 되겠습니까? 우리 규리스쿨이 여러분의 희망인데. 아, 됐습니까? 답 나왔습니까? 되겠습니까? 자, 다음은 보니까 저번 자, 19, 20분 가야 되는 모양이네요. 19, 19, 19.
방조 20번 틀렸네. 에휴.
미안.
예.
미안.
일단 19에는 일단 뭐 주관식인 경우 연립 방식을 풀어야 되는 느낌은 들겠죠. 예, 맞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볼 때 이걸 이렇게 푸시는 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주관식 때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되겠습니까? 답안지는 너무 더 오버한 것 같고요. 되겠습니까? 이런 것도 뭐 시방을 쓰면 되잖아요. 맞죠? 그죠? R-1 될까? R-1, R-1. 예, 항이 몇 개죠, 이거? 10개. 첫째 항 A. 이게 지금 얼마라고? 20은
120.
22.
20이란 말이죠. 다음 요거 20항까지 합 적으면 되죠, 옆에다. 다음 뭐라고? R-1, R-1. 얘 뭐라고?
20.
20에 여기 A. 맞죠, 그죠? 요거 바로 여기다가 뭐라고?
인수 10 플러스, 10 플러스
10하고 R 10제곱 플러스 1. 이게 지금 얼마라고? 120.
120.
되는 맞죠, 그죠? 그래서 요 부분까지 요게 얼마라고 이거?
20.
20. 얼마나 얼마 되죠? 6 됩니까?
예.
6. 그래서 R의 10제곱이 얼마 된다? 5 되지네.
예.
그래 알아들을 수 있다. 됐습니까? 다음 이걸 적대. 이걸 뭐 물론 1항부터 해도 되겠지만 이 자체가 등비수열인 걸 아시겠죠?
예.
그래서 바로 그냥 뭐라고? 그래서 이게 R 빼기 1 하면 되겠죠, 역시. R 빼기 1. 항이 몇 개다 이거? 20개.
예.
맞죠? 여기다 20제곱면 되지겠죠? 그죠? 다음 그 첫째 항이 뭐라고?
A.
A11이죠. A11은 당연히 뭐 된다? A, R에 몇 제곱? 10제곱 되는 거 맞죠? 그럼 얘는 뭐 인수분해 아마 요거 나온다는 거 아시겠죠? 맞습니까? 이거 집어넣으면 바로 답 나온 거 맞습니까? 이게 지금. 왜냐면 요걸 하면 요게 10제곱 빼기 1, R 10제곱 더하기 1 나오잖아. 한 번 더 하면 여기 그대로 있잖아. 20. 그러시면 요게 제일 주관식으로 나은 것 같는데, 요래 풀었다.
저는 그렇게 합니다.
또 1항부터 20항까지 다 구해, 3항까지 다 구했습니까? 아니면 그냥 객관식용으로 풀었다.
이것이
객관식으로. 민규도 객관식으로 풀었다. 뭐 주관식이면 좀 그렇게 됐습니까? 좀 우리 주관식도 연습하면서. 자, 그래서 20번은 더더욱 그죠? 잘 풀어놨습니다. 그 답안지 고민도 한번 참고하시고. 답안지 고민 좀 오버긴 오버한데 여러 풀어놨습니다. 1항부터 30항까지 구하고 그다음 또 뺐습니다. 뭐 그런 거 안 됐습니까? 자, 한번 주관식으로, 주관식으로 길게도 한번 수상 한번 써보시고요. 한번 더 보겠습니다. 주관식도 쓰는 걸 한번 연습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엄청 찝찝하네. 냄새가 모르겠다. 어디 가나? 야, 에어컨 틀자.
그래서 그걸 답 나왔습니까?
네.
네. 답, 요거 무조건 요거 봐야 됩니다. 요거 됐습니까? 주관식 이렇게 또 길게 쓰는 걸 한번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주한님도 답이 나왔습니까?
물론 그죠? 이 문제 구조가 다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 이런 문제 보면 딱 맞춰놨을 때 라임을. 그래서 이런 뭐라고 객관식이면 조금 더 빨리 갈 수도 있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그죠? 당연히 1항부터 10항까지 됐습니다. 1항부터 10항 대충 적는 척만 했으면 그래. 1항부터 10항까지 합이라고 20이라네. 그러면 당연히 뭐라고 A11부터 A12 가서 뭐라고 A20까지 합이 얼마 된다 이거?
20, 100, 100, 예, 예.
100이 되어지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 전체와 이 전체를 보면 뭐라고?
어려워.
여기다 R에 10제곱 곱하면 되는 거 맞습니까? 여기다 R에 10제곱 곱하면 11, 12, 20 된다. 이해되시고 있다 지금?
예,
안 적어도 이해되시고 보이다 됩니까? 그러므로 우리 R의 10제곱을 바로 구할 수 있죠. 그러면 R 10제곱이 얼마 된다 이거? 5 되어진다. 아, 저가 보이겠다. 귤이 보인다? 안 보인다? 보이는 거 맞습니까? 안 보이면서 귤이 정말 보이겠다. 맞습니까? 그럼 요거 구하면 되는 거죠 이제. 맞습니까? 이미 뭐라고? 여기도 A11부터 20까지 우리가 구해놨죠.
예,
다음 한 구하면 더 있으면 되는 거죠.
예,
그건 여기다 뭐 곱하인다, 여기다가 5 곱하인다. 맞습니까? 그럼 이거 500입니까?
예,
그래서 600이 정답입니까? 아, 보이겠다. 한번 좀 정리 한번 하시죠. 한번 해보시고 나오는지. 답은 600 맞습니까? 이렇게.
맞아요.
산수가 안 돼가지고, 그죠? 두 자릿수 이상 더 하면 안 돼요. <laughs> 한 힘들어요. 구sem도 한 3단? 많이 5단 정도 하면 안 되는데 힘들어요, 힘들어요. 덧셈도 두 자릿수 이상 하면 힘든데 세 자릿수까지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세 자릿수까지 나오고 힘듭니다, 힘듭니다. 안타깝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그죠? 7분 뒤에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안타깝습니다. 7분에 남았네. 그렇게 되겠습니까? 다음은 20번, 21번, 그죠? 20번, 21번. 이 몇 번까지 있죠, 이게?
24번?
자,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는 나도 모르겠습니다.
26번, 26번까지.
여러분 알아서 하시라. 아, 다음에 또 한번 더 풀어야 되겠네. 안 매고 마실 때까지. 자, 그죠? 요것도 그죠? 그죠? 다 여러 가지로 뭐 설명드릴 수 있는데, 그죠? 자, 그죠? 그래서 보니까, 그죠? 그죠? 이것도 보니까, 주한님 같이 가실까요? 그죠? 당연히 뭐라고? 당연히 이제 AN을 구하면, AN은 뭐라고? SN 빼기 S, M, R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요?
예,
그리고 구하셔야 되는데, 되겠습니까?
예,
다만, 등비수열의 합도 하마 적어보면 그거 다 안 돼. 등비수열 SN은 되겠습니까? 여기다 굳이 하면 여기다 R-1 됩니다. 되겠습니까? 여기다 굳이 뭐라고? R-1에 N제곱 되는 거 맞죠?
예, 예,
첫째는 뭐다? A 되집니다. 굳이 왜 이렇게 적었냐면 얘가 R의 N제곱의 개수고 얘가 뒤에 거의 개수입니다.
예.
되겠습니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얘 아이 딱 2, 3은 6대죠. 6에 2에 마이너스 대 되는 거 맞습니까? 요 부분이 지금 뭐라고? 요 부분이 지금 내가 이 부분이라고. 구조가. 맞죠? 이런 얘가 어긋나는 경우 있어야 됐습니까? 이런 경우 뭐 역시 둘째 항부터 등차수열인 경우 그런 생각할 수 있습니까? 됐습니까? 즉 이게 그즉 얘와 얘 개수가 뭐라고? 절대값이 같아야 하고 부호가 달라야 합니다. 반드시. 됐습니까? 그 돌봐줘 이게 만약에 5다. 이건 뭐라고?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아닙니다. 뭐 둘째 항부터나 되겠습니까? 얘도 딱 맞겠다. 지금 이해되고 있다. 요게 된다. 요게 딱 됐습니까? 얘 딱 보자마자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다. 그러면 할 게 없죠. 바로 적으면 되죠. AN은 공비 적어놨잖아요. 2의 N. 첫째 항 구하면 되잖아요. 첫째 항. 첫째 항 뭐로? 첫째 항 우리나라 첫째 항 1 집어넣으면 얼마 되지죠?
6,
6. 첫째 항 되면 1대 1 되잖아. 6대 1 되면 뭐야? 3대 1 되잖아요. 끝. AN. 맞습니까? 훨씬 빠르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되겠습니까? 선생님 설명이 길어서 그렇지. 여러분 좀 되면 뭐라고 보면 thank you very 감사 기다리고 있다. 되겠습니까? 바로 그냥 AN 적을 수 있겠다. 맞죠? 그죠? 아, 요 2, 3은 6, 마 6 확인하셨다. 되겠습니까? 그것만 확인하시면 뭐라고? 2의 N 제곱 바로 적어준다. 되겠습니까? 2의, 아, n-1 적어주는 게 일반 되겠습니까? 일반을 정해야 되겠습니까? 맞습니까? 첫 장이 얼마라고 이거?
3.
첫 장 1 집어넣으면 이게
아, 6, 6, 6, 6.
6, 6, 6.
6 정말 맞나?
예.
아, 2는 4, 6 되니까 뭐 1, 바로 6 줘야 되나 아닙니까?
예.
이게 일반항 AN이네요.
예.
너무 짝수항식이잖아요. 직접 적어도 되고, 저도 이제 등비수열 합인 거 아시겠죠? 다 얘는 첫째 항 A2가 첫째 항이네. 여기다 바로 2를 대입하죠. 2를 대입하니까 뭐 되죠?
12.
12. 첫째 항이 10이고, 다음 당연히 공비는 6이야, 2하고 뭐라고? 4 되는 거 맞죠? 2 되는 거 맞죠? 한 가지. 근데 이게 2 되는 거 맞죠?
예.
4 빼기 1, 4 빼기 1에서 항이 몇 개다? 4개다. 첫째 항 12점 그 답이 되지. 그렇게 보는 거 같아요. 자, 한번 다음 한번 보시고. 그래서 AN도 주관식이면 그렇게 구하시고 되겠습니까? 주관식이면 당연히 이게 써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감점 받지 않도록 되겠습니까? 객관식이면 바로 빨리 좀 끝낼 수 있게. 쌤 이번에 좀 설명을 그죠? 좀 이제 시험 시험 마쳤습니다. 좀 이해해 주시고 되겠습니까? 꼭 쌤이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되겠습니까? AN 그래 빨리 구하면 되겠습니까? 자, 주한이 빨리 지금 규리님이 할 게 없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규리가 지금 너무 미모로만 승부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러면 안 돼.
왜요? 왜요?
아, 방금 저 주호라는 나쁜 놈이 저래 빵 터졌어요.
아, 뭔 소리?
규리의 미모를
아니, 아니, 아니.
무시하는 저런 나쁜 놈이에요.
아니, 갑자기 나쁜 놈을 만들어줬어요.
주가 정말 좋은 생각이야. 엄마한테 엄마 이거 꼭 80kg 하나 돼서 아침 테이블에 딱 앉아서 밥을 딱 먹으면 멋질 것 같은데.
아, 됐어요, 쌤. 아, 안 돼요. 병 걸려요, 진짜.
주호 집이 어울릴 것 같은데. 미미 집은 좀 이상하게 좀 안 어울릴 것 같아. 그죠? 주호 집이 딱 어울릴 것 같은데.
아,
자, 그렇게 해서 답 되겠습니까? 다음에 이제 뭐 21 가야 됩니까? 21. 아유, 20 복리입니까? 이거 21이 복리 맞출 수 있나?
아, 이거 왜 틀렸지?
아, 이거 이제 민규가 틀리면 안 됩니다. 우리 복리 이거 이제 하겠어요. 1-i 그죠? 우리가 그죠? 이거 좀 진마트부터 출발해가지고 쭉 이어지는 스토리입니다. 중1 때 맞죠? 그죠? 그때와 논리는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1-i로 묶으려 되겠습니까? 그 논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2, 3, 4 가지고 8 곱하기 4 곱하기
오늘 이 문제가 마지막 문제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미안합니다.
아, 씨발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애한테 교육 먹었어. 진짜로.
그리고 내일은 내가 다른 과목 되겠습니까?
내가 들었는데 내가
화학하고 좀 화학이 좀 오비탈 좀 문제가 많아요. 공부 좀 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시간이 부족할 수 있어야 됩니까? 화학은 될까요? 화학 좀 많이 프린트해 놨습니다. 됐습니까? 오비탈 한번 보시고 되겠습니까? SPDF 되겠습니까? N에 1, S2 뭐 한 전자배치 한번 해봤어요?
그거 틀렸다고.
해보셔야 돼요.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율선생님 문제를 쉽게 내지만 분명히 저는 공부해보면 알 건데 그게 등급을 가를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건 1등급을 받아 2등급을 가를 수 있습니다. 내가 우리 남고에서 3등급을 가를 정도는 우리 남고 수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그죠? 그건 무조건 1, 2등급을 가를 것 같아요. 우리 오비탈 나오기만 뭐 그렇지 않아요? 네, 되겠습니까? 왜냐하면 3등급이 미안, 아니 그냥 못 풀겠죠, 그죠? 그럼 뭐 꼭 해보셔야 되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로 내일 그죠? 저쪽 방 쓰시면 게 좀 시간 밸런스가 맞습니다. 또 화학이 길어가지고 그죠? 시간 밸런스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자, 비가 좀 미소를 띄어야 돼요. 너무 이게 그 이상한 쓰고 있으면 안 돼요. 됐습니까? 자, 벌써 A가 먼저 아, 이게 A가 그냥 막 그냥 막 아는 걸 생각하고 바로 적으면 되는 거 맞습니까? 매년 좀 뭐랄까 물리학계를 굳이 지금 막 원래 뭐죠? A 많은시 매출 A 많은 얼마인지 모르는데 A에 1 플러스 되는 거 맞습니까?
맞지?
0. 이게 그렇게 0.025 되는 겁니까?
0, 0, 2, 5.
025에 여기에 N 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 그죠? 이게 복리니까 아마 맞는 것 같는데 초항 빠지면 맞네. 매 연초에 연말 찾으니까 이게 M-N 된 게 맞을 건데 이게 얼마 된다?
맞아요.
451 이는가요? 8, 8, 이게 N이 8이네, 8.
예.
8. 맞습니까? 이거 구하면 되는 거 아니던가요?
아니요.
매년 넣는 거면 저렇게 쓰는 거 아니야?
매년 복리. 하하이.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이게 등비수 할아버지가 됐습니까? 됐습니까? 이제 이게 매해죠, 그죠? 그래서 이게 여기 쫙 모이는 거 기억납니까? 맨 마지막에, 이거 A의 1 플러스 1 뭐라죠?
연말 그게 좋아요.
0.25 되는 거 맞죠? 그래서 K의 이거 몇 제곱 된다 이거? 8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1에서 8까지 항은 8개 맞죠? 요거 지금 규리가 보이겠다. 이걸 합해서 해야 되는 거 맞죠? 아, 미안합니다. 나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이거 등비사람이다. 등비사람. 그래서 역시 얘가 지금 공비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얘 빼기 1 하니까 그냥 0.025 남는 거네요. 그 다음 얘는 그래서 얘는 뭐 1.025에
8승 마이너스.
얘의 야, 저거 1.025에 8제곱 마이너스 1. 그래서 첫장 얘는 얘. 얘가 되네. 얘. 얘가 여기가 관계 뭐라고 쳐야 되죠? 산수하셔야 되네. 맞습니까? 되겠습니까? 맞죠? 뭐죠?
A.
규리를 맞추셨으면 규리가 너무 설명이 너무 대충입니까?
아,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아 이게 그래서 되네.
약혼 더 되는데.
바꾸지 않는다면 자, 그죠? 자, 그래서 한번 풀어 보시고 오늘 요 문제
근데 내가 이거 수요일 합해가지고 2차 방정식
뒷페이지는 그죠? 우리 민규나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한쌤 이제 모릅니다. 미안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공차를 나온다. 공차 구할 수 있다 이가. 그냥 공차 구할 수 있다 이가. 공차 구할 수 있잖아.
시간 딱 맞네요. 40분. 아, 규리야, 자, 여기서 방송 끝내겠습니다. 우리 멘트 엄마 사랑해요. 여기 마지막 멘트입니다.
50이가 50?
24까지를 2차
자, 규리야, 자, 빨리 자.
좌운단 F 빡 빼고.
멘트 한번 해주고 빨리.
엄마 사랑해요.
예.